선수, 득점상으로는 이 위에 랭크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자, 믿고 보는 자력 승부형으로서 우승급 강등 이후에 굳건히 강자의 자리를 어, 지키면서 좋은 경기를 펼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일곱 명의 철저한 선수들 타종선 향해 가면서 시속이 빨라지고 있는데요. 자, 먼저 성공하는 선수 육 번 임유섭 선수가 먼저 주도권을 쥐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뒤쪽 따라붙는 이 번 김민수 선수가 아, 자리를 지키고 있고요. 자, 그 뒤쪽에 사 번 조봉철 선수 그리고 일 번 우성식 선수의 대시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번 힘을 내보는 사 번 조봉철 선수의 강공 승부가 시작되면서 자, 지금 선행 본능, 자력 본능 시동을 거는데요. 자, 마지막 직선 대결에서 육 번 임유섭의 버티기, 뒤에서 역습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바깥쪽에 칠 번 윤여범 선수, 안쪽을 지켰던 육 번 임유섭 선수, 그리고 삼 위권의 사 번 조봉철 선수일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있게 펼쳐질
자, 지금 사 번 방극산과 칠 번 김영수 선수 두 선수 모두 경기 주도가 가능한 선수. 자, 지금 선두대열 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자, 뒤쪽에 삼 번 인치환과 이 번 박용범, 오 번 왕지현, 일 번 배민구, 육 번 류재민 선수 순으로 타종선 통과했습니다. 자, 본격적인 승부 타종과 함께 진행이 되는데요. 자, 먼저 나서는 선수 김영수 선수가 먼저 주도하기 시작합니다. 칠 번 김영수 선수 뒤쪽에서 삼 번 인치환과 이 번 박용범 선수가 따라붙었는데요. 자, 사 위착 사 위까지 준결승 진출이 가능한 경기입니다. 자, 칠 번 김영수 선수의 긴 거리 자력 승부, 뒤에서 역습을 노리면서 안정적으로 경기를 몰아가는 삼 번 인치환, 삼 번, 이 번 그리고 삼 위권의 칠 번 김영수 선수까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자, 오늘 삼 번 인치환 선수.
손경수 이어서 지금 이 번의 전원규, 뒤쪽에 육 번의 김영환 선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코너 통과 빨라집니다. 일 번 유태복, 바깥쪽으로 오 번 손경수, 손경수 선수 타종선 통과, 이어서 이 번의 전원규 선수, 이어서 육 번의 김영환과 칠 번의 곽현명까지 사 코너 통과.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남았어요. 자, 오 번의 손경수 선수가 속도를 더 끌어올립니다. 일 코너 통과. 뒤쪽에 이 번 전원규 따라가는 육 번의 김영환 선수 만만치 않은 마크력을 보입니다. 자, 오 번의 손경수 이어서 자, 이 번의 전원규, 바깥쪽에는 칠 번의 곽현명, 육 번의 김영환까지 마지막 직선 바깥쪽 추입하는 이 번의 전원규 골이 납니다. 자, 이 위권에서는 오 번의 손경수와 육 번의 김형환 선수 이 위권 접전이었고요. 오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칠 번, 삼 번, 육 번 순으로 이제 두 바퀴 남겨놓고 있는 특성급 사 경주입니다. 선두 이 번 박승민, 뒤쪽으로 오 번 박성현이고요. 저 앞쪽에서 속도를 끌어올리는 이 번의 박승민 선수예요. 자, 삼 위권의 사 번 조주현, 자, 그 뒤쪽에 일 번 정종진, 그리고 신, 칠 번의 신은섭 선수와 삼 번 김민준, 육 번의 엄정일까지 자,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남았습니다. 자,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사 번의 조주현이고요. 뒤따라 나오는 일 번의 정종진, 마크하는 칠 번의 신은섭, 사 번, 일 번, 칠 번 바깥쪽 제칩니다. 사 번 조주현 뒤쪽에, 자, 일 번의 정종진 뒤쪽 다시 한번 칠 번의 신은섭 선수예요. 자, 바깥쪽 올라오는 일 번의 정종진, 마지막 직선 정종진에 이어서 신은섭까지 골이 납니다. 일 번 정종진 뒤쪽에는 칠 번의 신은섭 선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도 마크 승부수가 기대가 됩니다. 제일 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오 번, 이 번, 사 번, 칠 번 뒤쪽으로 일 번, 삼 번, 육 번 선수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오 번 김성수 선수가 선두에 있고 대열 바깥쪽에서 삼 번 조영근 선수가 크게 돌아 나왔습니다. 서서히 속도 올려내는 일곱 명의 출전 선수들, 대열 바깥쪽으로 이 번 이재욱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섰습니다. 사 코너 지나는 이 번 이재욱, 이 번 이재욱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사 번 이기한, 이어서 칠 번 곽훈신 선수가 따라 붙었습니다. 바깥쪽으로 승부수 노리는 칠 번 곽훈식, 안쪽으로 파고드는 일 번 김경태, 이 번, 사 번, 칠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사 번, 칠 번 선수 결승선 향해 갑니다. 일 번 김경태, 일 번, 사 번, 일 번, 칠 번, 사 번. 일 번, 칠 번, 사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던 광명 제일 입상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고 초록색 유니폼의 육 번 배학성 선수가 그 앞쪽에 있는데요.
또 마크
최근 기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마크와 주입, 젖히기 등 유연한 전법으로 기록을 남기고 있는 육 번 배학성 선수가 직전 회차 창원 경주에서도 삼 일 연속 입상을 가져간 바 있습니다. 이 번, 일 번, 사 번, 육 번 이어서 삼 번, 칠 번, 오 번 선수 타종선 지나면서 속도 올려내고 있고 대열 바깥쪽으로 속도 올려내는 사 번 김도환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사 번 김도환, 일 번 김우병 선두권 접전 속에 일 번 김우병 선수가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사 번 김도환 이어서 육 번 배학성 안쪽 버텨내는 이 번 장동민, 바깥쪽으로 속도 올려내는 칠 번 노성현 선수입니다. 일 번, 사 번, 일 번, 사 번, 사 코너 지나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 사 번 김도환, 사 번 김도환, 사 번, 이 번, 육 번. 사 번, 이 번, 육 번, 일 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 통과한 광명 제이 경주였으면 입상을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입니다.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사 번, 칠 번, 육 번, 이 번 뒤쪽으로 삼 번, 일 번, 오 번 선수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선발 제삼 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아직까지 선두 자리는 변화가 없습니다. 타종선 지나면서 속도 올려내는 대열 선두 사 번 문영윤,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섰습니다. 사 번 문영윤 뒤쪽으로 따라가는 칠 번 이한성, 이어서 마크 육 번 권영민, 사 번, 칠 번, 육 번, 사 번, 칠 번, 육 번 뒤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대열 외선 삼 번 최대용, 사 번, 칠 번, 육 번, 사 번, 칠 번, 육 번 사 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사 번 문영윤 선수가 마지막까지 버틸지. 칠 번, 사 번, 육 번, 칠 번, 사 번, 육 번 세 명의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광명 타이밍에 기대가 모아집니다.
제삼 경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삼 번 홍미용 선수가 여전히 대열 이끌고 있고 삼 번, 이 번, 육 번 뒤쪽에 사 번, 칠 번, 오 번, 일 번 선수 이 코너 향해 갑니다. 대열 두 번째에 있던 이 번 김광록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나서고 있습니다. 이 번 김광록 뒤쪽에 있던 육 번 하수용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박차를 가합니다. 이 번 김광록, 육 번 하수용, 선두권 접전 속에 육 번 하수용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서는 육 번 하수용, 뒤쪽 따르는 사 번 임범석, 이어서 칠 번 오성균, 육 번, 사 번, 칠 번, 육 번, 사 번, 칠 번, 오 번 선수까지 육 번, 사 번, 칠 번, 오 번 선수 사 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육 번 하수용 선수가 마지막까지 버텨낼지. 육 번 하수용, 육 번, 칠 번, 사 번, 육 번, 칠 번, 사 번, 육 번 하수용 선수가 오랜만에 우승 가져가면서 일 편입니다.
기량 꾸준한
오늘 입상권의 기록 기대가 되는데요. 사 번 이은우 선수 긴 거리 승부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대열 외선에서 빠르게 선두로 나서는 삼 번 박종현. 삼 번 박종현 선수 뒤쪽으로 일 번 안성민 선수가 따르고 더욱 박차를 가하는 일곱 명의 출전 선수들 타종선 지나면서 삼 번 박종윤 선수 속도 올려내는 찰나 외선에서 이 번 문현진 선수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번 문현진, 이 번 문현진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이 번 문현진 뒤쪽에서 접전 펼치는 삼 번 박종현, 사 번 이윤우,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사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선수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 이 번 문현진 바깥쪽에서 승부수 노리는 삼 번 박종현, 삼 번 박종현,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박종현 선수가 결승선 가장 그 추입에 강점 있는 선수입니다.
막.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오 번, 사 번, 일 번, 육 번 이어서 칠 번, 삼 번, 이 번 선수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선두 이끌고 있는 오 번 김기범 선수 타종선으로 향해 가는데요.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타종선 지나며 조금씩 속도 올려내는 사 번 김지광 선수입니다.
선행 가능성 충분한 사 번 김지광, 사 번 김지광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꿰찬 일 번 유경원, 이어서 육 번 유다훈 선수가 따라 붙었습니다. 칠 번 김주동 선수가 저치기를 시도하며 빠르게 외선에서 안쪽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사 번, 일 번, 칠 번, 사 번, 일 번, 칠 번 선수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 일 번 유경원, 일 번 유경원, 일 번, 사 번, 칠 번. 마지막 결승선 부근에서 날카로운 추입 승부로 우승 선행 입상률이 높은 삼 번 명경민 선수가 대열 다섯 번째 있는데요. 오늘 긴 거리 승부에 나설 수 있을까요? 최근 저치기 우승 기록이 눈에 띕니다. 육 번, 사 번, 뒤쪽으로 칠 번, 이 번, 삼 번, 일 번, 대열 마지막 오 번 선수까지 타종선 지나면서 외선에서 빠르게 치고 나서는 삼 번 명경민 선수입니다. 삼 번 명경민, 뒤쪽으로 일 번 윤진규, 삼 번 명경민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섰습니다. 뒤쪽으로 따라가는 일 번 윤진규, 이어서 거리 좁혀보는 사 번 정현교, 삼 번, 일 번, 사 번, 삼 번, 일 번, 사 번 선수 사 코너 향해 갑니다. 삼 번 명경민 선수가 마지막까지 버텨낼지 바깥쪽에서 치고 올라가는 사 번 정현교, 사 번 정현교 선수가 마지막 추입 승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우승을 가져갑니다.
이어서 뒤쪽에 일 번의 류근철 선수, 대열의 큰 변화 없이 육 번, 사 번, 칠 번, 이 번, 일 번, 오 번, 삼 번의 흐름으로 이제 이 코너 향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승부 타이밍을 보는 선수는 없습니다. 뒤쪽에 이 번의 류근희 선수가 약간의 움직임, 이때 일 번의 류근철이 나옵니다. 일 번의 류근철 선수가 바깥쪽으로 속도 내고 뒤따라가는 오 번의 박철성, 일 번 그리고 안쪽에는 사 번의 김주석 선수가 반응, 일 번 뒤쪽에 사 번과 오 번, 오 번과 사 번, 이어서 삼 번과 칠 번입니다. 일 번 뒤쪽으로 사 번과 오 번의 약간의 몸싸움, 하지만 사 번의 김주석 선수가 일 번 뒷자리를 지켜냈고 이어서 칠 번, 오 번, 삼 번 순입니다. 일 번, 사 번 뒤쪽으로 칠 번과 오 번 순, 사 번의 김주석 선수가 바깥쪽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사 번 김주석 뒤쪽으로 이, 삼 위 접전이 펼쳐집니다. 종합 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사 번 김주석 선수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으로 경주가
선두에던 트랙 벗어났습니다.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아직까지는 승부 타이밍을 보는 선수는 없습니다. 육 번의 김홍일 선수가 뒤쪽을 살짝 바라보고 어떤 선수가 뒤쪽에서 과연 승부 타이밍을 볼지를 확인했습니다. 아직까지 없습니다. 삼 번의 김광호 선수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 육 번의 김홍일이 맞받아치고 이 번의 김민호도 맞받아쳤습니다. 약간 힘이 떨어진 삼 번의 김광호 선수가 바깥쪽에서 좀 더 속도를 내보지만 육 번의 김홍일을 넘지 못합니다. 육 번의 김홍일이 여전히 선두하지만 이 번의 김민호 선수와의 약간의 몸싸움, 이 번, 삼 번 바깥쪽으로 젖히기 시도한 일 번의 박민호, 만만치 않은 이 번의 김민호가 이겨냈습니다. 이 번의 김민호 선수가 두 선수를 이겨냈고 육 번 바깥쪽으로 나오기 시작. 이 번과 육 번, 육 번과 이 번의 대결, 육 번과 이 번의 접전입니다.
아휴, 하기 싫어.
이 번 김민호 선수와 육 번 김홍일 두 선수의 접전 경주였습니다.
하지만
우승급 내려와서 긴거리 승부 펼쳤습니다. 사 착과 이 착을 기록한 이 번의 최병일 선수, 뒤쪽에 육 번의 전종원 선수가 오 번 이차현 선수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오 번의 이차현 선수는 이십칠 기 선수, 김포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 사 번, 이 번, 육 번, 오 번, 칠 번, 삼 번, 일 번 순으로 이제 타종선을 통과합니다. 바깥쪽으로 오 번의 이차현이 나오자 이 번의 최병일이 막아섭니다. 이번에 최병일 선수가 오 번 이차현을 뒤쪽으로 물러나게 했고 사 번의 김태현 선수는 그대로 속도 살려나갑니다. 그리고 바깥쪽 칠 번 김재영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 이번에 최병일이 칠 번까지 막아섭니다. 이번에 최병일 선수가 뒤쪽에서 올라오는 선수를 막아내고 이제 사 번의 김태현 선수를 넘어섭니다. 그리고 뒤쪽에 삼 번의 이찬우가 힘을 아껴놨다가 이제 쓰기 시작합니다. 이 번 뒤쪽으로 칠 번과 삼 번, 이 번과 삼 번, 이 번과 삼 번입니다. 이번에 최병일 선수와 삼 번의 이찬우 선수가 이제 선두 유도 트랙을 벗어났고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없습니다.
육 번의 박종태 선수가 겨전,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 사 번의 김영모 선수가 뒤쪽을 슬쩍 바라봅니다. 삼 번의 유성철 선수가 앞쪽으로 나옵니다. 삼 번의 유성철 선수, 삼 번의 유성철 선수가 앞쪽으로 나왔고 뒤쪽에는 일 번, 일 번의 김정태가 따라가고 이어서 칠 번의 박지웅 선수까지 그 뒤쪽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삼 번 뒤쪽으로 육 번과 일 번 이어서 사 번과 칠 번 순입니다. 삼 번 유성철 선수 안쪽에 육 번 박종태 선수, 바깥쪽 일 번 김정태 이어서 칠 번 박지웅까지 삼 번, 일 번, 육 번, 칠 번 그리고 바깥쪽 이 번의 송경방의 첫치기, 삼 번 뒤쪽으로 육 번과 일 번의 접전 속에 바깥쪽 이 번과 오 번입니다. 사 번의 김영모 선수는 안쪽에 갇힌 상황. 삼 번, 육 번, 이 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저 새끼가 쳐 돌았나?
삼 번의 유성철 선수, 삼 번의 유성철 갑니다.
선.
정한일 선수가 약간의 반응을 보였고 사 번의 김범 선수가 선수들을 앞쪽을 보냅니다. 삼 번 박병하 선수 뒤쪽에 이어서 바깥쪽에 사 번의 김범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사 번 뒤쪽에는 육 번의 정하늘이 따라가고 삼 번의 박병하 선수도 속도를 냅니다. 사 번 뒤쪽으로 삼 번과 육 번 그리고 칠 번과 오 번입니다. 사 번 뒷자리를 잡는 선수는 삼 번과 육 번의 몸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쪽 파고든 칠 번의 이으뜸, 사 번 뒤쪽에 삼 번과 육 번의 몸싸움 여전하고 이어서 칠 번과 오 번도 안쪽엔 칠 번, 바깥쪽엔 오 번입니다. 사 번 뒤쪽에 육 번 정하늘 그리고 안쪽에 삼 번의 박병하, 육 번의 정하늘이 이겨냈고 바깥쪽 오 번의 정재환이 이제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사 번 바깥쪽으로 육 번, 육 번 그리고 뒤쪽 육 번, 오 번, 사 번입니다. 정하늘 선수가 몸싸움 끝에 가장 먼저 선수가 선두 자리로 나섰고 뒤쪽 삼 번 뒷자리를 오 번의 문희덕 선수와 칠 번 이기주 선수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삼 번의 황인혁.
삼 번의 황인혁 선수가 이렇게 되면 긴 거리 승부를 펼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뒤쪽에 오 번의 문희덕, 이어서 안쪽에 이번에 윤민우, 바깥쪽 칠 번 이기주입니다. 이번에 윤민우 선수가 안쪽에 갇힌 상황. 삼 번의 황인혁 선수가 뒤쪽을 슬쩍 바라봅니다. 이번에 윤민우 선수가 칠 번의 이기주 선수에게 몸싸움을 걸었고 삼 번, 오 번 그리고 뒤쪽에 이번에 윤민우 선수가 결국 자리를 잡아냅니다. 삼 번의 황인혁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먹혀 들어갈지 오 번의 문희덕 선수가 뒤쪽을 살짝 바라봅니다. 이번에 윤민우 선수가 부지런히 따라가고 있는 상황. 삼 번, 오 번 그리고 이 번 뒤쪽에는 육 번의 김우현 선수입니다. 삼 번과 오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이 번입니다. 삼 번 뒤쪽, 삼 번 뒤쪽에 이, 삼 위 접전 경주가 펼쳐.
내가 사랑 타령을 부르며 이곳저곳 떠돌다가 먼지 앉은 흰머리로 돌아보니 너는 곱게 늙은 모습 되어서 예쁜 웃음으로 많이 쳐다만 보아주어도 나는 좋아라. 내가 돌아오질 못하고 발을 동동 구르다가도 내 얼굴에 와닿는 내 손은 따뜻해. 돌아올 길이 없어져 훌쩍이는데 고운 얼굴로 나를 안고 너 웃음 반기니 나는 좋더라. 나는 내 손을 잡고 기쁜 맘에 아흐 고운 내 사랑아 여린 가슴 콩콩 뛰며 불렀는데 너는 나 언제 그랬어 정준 일 없어 차갑게 돌아서니 나는 크게 서른 마음에 울다 깨어보니 꿈이더라.
형이 돈이 없다 그래서 패고 말 안 듣는다 그래서 패고 어떤 새끼는 얼굴이 기분 나빠 그래서 패고 그렇게 형한테 맞은 애들이 사열종대 안저번호로 연병장 두 바퀴다.